안녕하세요. 가요TV 전해리 부장입니다.
네, 가요TV 안영일입니다.
오늘 쇼 전국 일주 광양시편에 출연해주신 가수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어디 어디서 이렇게 많이 오셨죠?
광양시편인데 의외로 전국에서 많이 오셨어요. 수원에서도 오시고요. 안성에서도 오시고 순천, 여수, 제주도에서까지도 오셨어요.
전라도 광주, 또 안산에서도 오시고, 예, 아무튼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셔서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.
광주에서도 많이 오시고요. 예. <laughs> 네네. 네.
우리 쇼 전국 일주는 어떤 프로죠? 이게?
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지역의 예술 문화를 소개하고 그 지역의 가수분들과 함께하는 가요 프로입니다. <laughs>
우리 본방에서도 놓고 보면은 열린 콘서트가 있고요.
네. 네.
열린 콘서트인가요?
열린 음악회.
음악회.
예, 열린 음악회가 있는 그 대형 프로가 있듯이 또 일반인들이 참여하는 또 인간극장이라는 프로가 있어요.
<laughs> 네. 그렇죠. 예.
예, 우리 프로그램은 인간극장 같은 그런 프로그램이죠. 그렇죠?
그렇죠. 예, 예.
예.
지역 예술 문화를 소개하고 또 가수님들과 함께하는 프로죠. 예.
그래서 어제 하루 전날 오셔가지고 우리 광양의 유명한 데를 또 이렇게 소개를 하는 그런 영상도 또 우리 PD들이 또 많이 담으시고 했었는데, 아무튼 오늘 출연해 주신 분들은 지역을 대표로 해서 또 참여도 해 주셨고 또 지역을 홍보하는 그런 프로그램으로도 참여해 주신 데 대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요.
네. 네. 네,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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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뭐 덕담 한마디 하면서 이렇게 간단하게 멘트를 끝내죠.
예, 우리 광양시에 와서 만난 가수님들 진심으로 반갑고 감사합니다. 우리 가수님들을 앞으로 앞날에 아주 무궁한 영광이 있기를 바라면서 다음에 또 만날 기회를 또 여기서 이상한데.
좀 마무리가 안 돼. <laughs> 다음에 만나기를
<laughs>
다음에 만나요.
바라겠습니다. 하면 되잖아요.
그럼 끊어야지.
네.
그래요. 자, 다음에 만나요. 예.
다음에 만나요. 다 고기.